우와 좋다 어 일단 안녕 <laughs> 여러분 저 도착했습니다 저 오늘 캠핑 왔는데요 여기는 제천 덕동골 계곡에 있는 캠핑장이 왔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 몇번 와봤는데 이렇게 푸릇푸릇할 때 오니까 허, 너무 좋아요 앞에 계곡도 흐르면서 허, 위에 나무 헉. 그래서 지금 너무 설레어요 캠핑할 생각에 <laughs> 좋다 いいねあの子が Prouder than that, and you whisper in my ear You can't be a show My mind's a little clouded, but it looks like Christmas is me than my spotter, the center in space I tell you it's a gift from his face And then you look him up and tell me with a glow 왔어. 너무 시원 맛있다. 진짜 이거 여름에 먹기 딱 좋은 맥주야. 레몬지. 제가 여기를 언제 왔었냐면, 왜 엄마랑 캠핑 온날 있죠? 안 탔네. 거렁뱅이 <laughs> <고릉뱅이> 팔짱나가 <봐. 웃음> 그때 온 곳이 여기입니다. 엄마랑 온 곳은 저쪽 A3. 지금 있는 곳은 A1이에요. 그때도 되게 좋은 느낌을 받았었는데, 지금 5월에 오니까 나무도 무성하고 꽃도 만발하고 그때 초겨울에 왔을 때는 솔직히 나뭇가지만 있고 좀 삭막한 느낌이 들었다면 이번에 오니까 진짜 나무도 푸릇푸릇하고 그때보다 더 좋은 느낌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곳은 이 계곡 상류층, 제일 상류층이에요. 그래서 되게 산 구비구비 올라와야 돼 오직 자연의 소리와 이 바람소리 이런 거 밖에 안 들리니까 너무 좋아요 이게 캠핑이지 오히려 틀릴까? 머리가 안 어울리는 거죠점 매니까 어? 이거 사투리인가? 점 매니까? 묶는다 점 맨다 이거 사투리인가요 여러분? 그럼 뭐라 그래? 신발끈을 묶는다? 몰라, 청주는 신발끈 쩐매. 야, 너 풀렸어, 쩐매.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나만 그런가? 또 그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던데. 피해. 야, 이로 피해. 이렇게. 서울은 뭐라 그러지? 야, 절로 비켜. 이렇게 하나 보다. 아. 그런 게 사투리인가? 아, 맞다. 제가 타프를 이렇게 쳐봤잖아요? 정말 오랜만에 친거죠 저도 이번 연도 처음이니까 가물가물 했어요 저도 하면서도 아 이게 맞나? 싶었는데 어 역시나 뭐 그라, 그다지 어렵진 않아요 이 정도 타프는 근데 제가 갖고 온이 타프도 작지는 않은 사이즈거든요 미즈캠이나 솔캠 하신다면 좀 작은 거부터 좀 시작하셨으면 좋겠어 큰거 사셨으면 또 겁먹을 수도 있잖아요 제가 쓰는 이 실타프는 좀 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 올리기가 편해. 근데 이게 데니아가 높은 거. 이 코팅이 좀 높게 되어 있는 그런 거는 좀 무거워요. 제가 써보니까. 근데 그런 게 조금 힘들지. 사이즈로는 힘들다고는 얘기 못 해드리겠다. 이제 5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? <laughs> 그래서 휴가도 많고. 그래서 캠핑장을 좀 알아봤는데 뭐갈 데가 없어. 뭐 해외 붐이다. 뭐 그래서 캠핑도 좀 잦아 드는 것 같더니. 캠핑 다 하시나봐요. 웬만한 캠핑장 도 예약이 찼더라고. 그래서 친구들하고 한번 캠핑을 갈까, 한 5월 27일? 뭐그 정도에 가려고 하는데, 캠핑장이 없어서. 음! 그럴 땐 꿀팁이 있다. 제가 자주 찾는 사내리를 가시면 선착순입니다. <laughs> 그런데 이제 오픈런 해야지. 아, 더럽게 맛있네, 이거. 다 먹었어 <laughs> 오늘은 이 꼬마 족발로 매운 족발 해먹을려요 맛있어 <laughs> 음. 우와 뭐냐? 토치가 신의 한수네. 음, 역시 불맛이 있어야 됐나 봐. 너무 맛있어. 여러분, 짠! 저는 족발 살고기보다그 껍데기를 좋아하거든요. 쫄깃쫄깃한 거. 그래서 오늘 꼬마족발 사서 이거 해 먹으니까 맛있네. 짠. 오늘 이 타프 치느냐고 조금 긴장을 했나? 설명 안 하냐고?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낮잠을 잤습니다, 제가 불잘 탄다. 어? 불 들어왔다. 여기는 저 티라이트 저거 켜주면 되게 감성적으로 이제 캠핑장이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거 하나만으로도 되게 분위기가 사는 것 같아. 불멍을 가까이 하고 싶은데 오늘은 타프를 쳐서 여기 또 불빵이 나면 은좀 가슴이 아프니까 좀저 뒤로 뺐어요. 그래서 좀 열기가 여기까지는 안 오지만 그래도 보는 걸로만으로도 좀 위안 삼아야죠. 다이브리야 맛있다. 아, 아, 상콤하고요. 어이큰하고요. 조 미쳤다. 음, 맛있어. 아, 속 풀린다. 아까 막걸리 먹은 게 약간 좀 칫기가 있었는데 속 풀려요, 지금. 해장술. 장작. 응, 제가 보니까 면이 땡기기 시작하면은 살이 찌더라고요. 이게 불변의 법칙이야, 진짜. 희한해. 라면이 안 땡길 때는 살이 진짜 안 찌는데 면이 막 땡기기 시작하면은 살이 찌더라고요. 저 어제도 라면 먹었거든요. 요새 이 면이 너무 맛있어. 밥 먹기가 싫더라고요. <laughs> 음, 너무 맛있어. 라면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공원 지구 my greatest fear actually. And it's something all men before you have done, all men will do. empty bottles, messy bed. clothes are of hanging mean. off oh, the shelf. it's a memories scattered I in my gravity. head. I mean, what is your first Been impression in the mess, since you. Left. watching screens, closing shades. drinking and by myself. I haven't left in days. Been a mess since you left. I've been keeping all your boxes in case you ever wanted to move back in again. But it's been a while. 지금 잘 준비 끝냈고요 이제 텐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저 이거 너무 쑥스러운데 저이 비너로 여기 문고리를 이렇게 잠가 놓고 자거든요 그래야 마음의 위로가 된다고 그 생각이 있어서 얘를 항상 이렇게 잠그놓고 잡니다 이 비너로 얘를 이렇게 잠그고 자면 그래도 밖에서 잘열진 못하니까 그래서 항상 이거를 하고 자요. 그래도 여기 캠핑장이 산 속이고 계곡이라 좀 추울 것 같아서 밤에. 그리고 제가 이 텐트를 완전, 이 이너 텐트가 메쉬거든요 그래서 아, 도저히 안될것 같아서 에코 히터를 갖고 왔습니다. 이제 자야겠어요. 양말을 신고 못 자겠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양말을 벗고 잡니다. 아무튼, 여러분, 저는 국밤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안녕히 주무십시오. 우리 3초 뒤에 만나요. 좋은 아침입니다. <laughs> 지금 일어나자마자 좀 세수 좀 하고 좀 그래도 눈썹이라도 그려야 될것 같아서 살짝 메이크업까지 하고 지금 여기 둘러보는 중인데요. 이 캠핑장은 이 계곡 때문에 진짜 한 8알은 하는 것 같아요. 근 보시면 계곡, 계곡 보이시죠? 여름에는 무조건 이 나무도 많고 이 계곡을 끼고 있어야 그나마 시원하거든요? 근데 이 곳이 딱 그곳인 것 같아요. 나무 많고 이렇게 계곡 있고. 근데 계곡이 막 엄청 깊은 계곡은 아니고 그래도 한 물놀이 할 정도? 근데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은 그 깊이니까 괜찮은 것 같고. 그리고 여기 사이트가 다 독립적으로 이렇게 층층이 되어 있거든요? 여기 따로 이쪽 따로 저쪽 따로 그러니까 시끄럽지 도 않고 그 조용해서 좋습니다. 캠핑 오면 좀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는 편이에요. 이 무드가 좋아. 이게 막 해가 막 뜨고 새 소리가 막 가득하고 물소리가 가득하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이때가 저는 가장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는 못 해도 7시 이때는 일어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6시 반에 깼습니다. 어, 저기 봐, 뭐 햇단다. 그, 그러니까 저런 게 너무 좋아. 때우러 전자레인지저 위쪽에 있어가지고 갔는데 사장님이 나오셨더라고요. 근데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. 한번 왔던 친구 아니냐고 그래서맞다고했죠 사장님은 너무 친절하셔. 지금 물소리 들리시죠? 여러분? 물이 저저저저저저소리납니저저저도 백색 소음이이라고 그러잖아요? 그 사람을 좀 차분하게 만들어 주는 You're a little behind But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Cause all that I don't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ell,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Well, open your eyes 저는 이제 정리 거의 마쳤고요. 이제 마지막 타프만 정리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신나!